자, 자세 잡고. 그렇지. 좋아. 자, 잘하고 있어. 자, 그대로 가면 돼. 그냥 밟아. 그렇지. 자, 서행. 사람 있어요. 지나갈게요. 왼쪽으로 가, 왼쪽. 왼쪽. 그렇지. 왼쪽 가. 그냥 밟아, 밟아. 너무 느리다. 자세, 자세 앞에 낮추고. 그렇지. 앞에 낮춰. 더 낮춰, 자세를. 그렇지. 그냥 쭉 내려가. 그렇지. 밟아, 그냥 가, 가, 가. 자세 더 낮춰. 다리, 다리. 그렇지. 그냥 가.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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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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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laughs> 자, 우측에 천천히, 천천히. 그래, 가, 가. 그, 왼쪽으로 가. 그렇지. 왼쪽 편으로 가, 왼쪽. 그래서 우측으로 그냥 가. 가. 브레이크 놔. 브레이크 놔. 자, 브레이크 잡지 마. 쭉 가. 자, 팔다리 힘 빼고. 팔다리 힘 빼고. 그 쭉 가. 브레이크 놓고. 브레이크 놓고 쭉 가. 다 앞에 상체 낮추고. 어, 그렇게 브레이크 잡으면 안 돼요. 어, 그렇게 브레이크 잡으면 안 된다고요. 어, 누가 그렇게 브레이크를 푹푹 잡나. 이럴 때는 가변 딱 올려서 타는 거예요. 알겠죠?
어, 나 심장 졸렸어. 어.
오, 잘 타시네. 어.
나 너무 어려워. 하나 탄다니까요.
자세 잡고 팔꿈치 천천히. 자, 스무스하게 브레이크를 미리 쭉 잡아줘요. 자, 그냥 밟고 가. 자, 브레이크 살짝 잡아줘. 그렇지. 그렇지. 속도 조절하면서 가는 거야. 이렇게 속도 조절하면서 가는 거야. 자, 우측으로 길 깨끗한 데로 가. 그렇지. 그 가운데 사이로 쏙 들어가. 쏙 들어가. 괜찮아. 자, 쏙 들어가. 괜찮아. 그렇지. 자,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어, 그럼 요 사이로 살짝 가. 자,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브레이크 잡지 말고. 앞에 상체 낮추고. 그렇지. 자, 괜찮아. 그냥 가, 그냥 가. 괜찮아, 괜찮아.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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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브레이크 놓고, 이런 데서 브레이크 놔. 그렇지. 그렇지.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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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왜요? 기아 바꾸고. 에이, 또 안 바꿔. 그렇지, 잘하고 있어. 오, 잘 탄다. 자, 서행. 그렇지, 서행. 그렇지, 미리 감속 들어가면 안전하게. 자, 브레이크 놓고. 그렇지, 그렇지. 야, 잘 간다. 그렇지, 멀리 보는 게 중, 멀리 보는 게 중요해. 그렇지, 브레이크 잡고. 자, 브레이크 놓고, 놓고 쭉 들어가. 그렇지. 자, 서행. 자, 자세 낮추고 그대로 가. 그렇지, 잘하고 있어. 너무 핸들 꺾지 말고 그냥 직진해서 가. 그렇지. 우우. 간다, 간다. 자, 펌핑, 펌핑. 다리도 꾹꾹 눌러봐. 다리도 꾹꾹. 다리 꾹꾹 눌러봐. 그렇지. 자, 다리만 눌러, 다리만. 자, 왼쪽. 자, 감속. 브레이크 놓고. 그렇지. 감속. 브레이크 놓고. 그렇지. 자, 지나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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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가, 비켜주셨네. 가. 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앞에 상체 낮추고, 앞에 상체 낮추고. 그렇지, 가져, 가져. 쓰지 말고. 그렇지. 우후.
자, 팔다리 힘 빼고. 자, 팔꿈치. 다리 너무, 다리 약간 무릎 바깥쪽으로 해도 돼. 이렇게. 자, 브레이크 놓고. 가, 가, 가. 그냥 밟아. 그냥 밟아. 괜찮아. 밟아, 밟아. 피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밟아. 자, 다리, 다리, 다리 힘 빼. 다리. 자세 낮추고, 자세 낮추고. 여기 가면 왼쪽으로 갔어야지. 아유, 맞아. 근데 여기 좀 위험해서. 종훈이 타고 내려와도 되는데요. 왜 이렇게 천천히 가요? 이씨, 아이씨. 종훈이 도망가다! 종훈이 도망간다. 이게 왜 이래, 이거. 어이씨. 가요, 빨리. 천천히 가요.